소리야?
아니, 야, 아니, 선배님들! 제가 지금 이 상황이 정말 이해가 안 가서 그러는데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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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아이스크림 판다. 나 아이스크림 먹을래.
아, 아니, 잠깐만.
야, 내 것도 사와.
Salut, qu'est-ce que vous prenez?
Quatre glaces, s'il vous plaît. C'est combien au total?
아니, 프랑스어를 이렇게 유창하게 할 수 있다고?
응? 야, 덕계! 얘 그거 안 해준 것 같은데?
아? 그거? 아, 맞다! 아, 잠들아. 내 눈을 봐봐.
응? 눈이요? 눈도 감고 있으면서 무슨 눈을 보래. 어, 뭐야?
어이, 학생들! 멀리서 온 것 같은데 특별히 싸게 해드릴게. 받아가요.
아싸! 감사합니다.
아니, 방금까지 분명 프랑스어로 했는데? 아니, 이게 뭐야, 대체? 정체가 뭐야?
야, 딸기맛 사오라니까, 이 자식아.
아, 초코가 짱이야, 조용히 해.
나도 딸기.